안녕하세요, 종박입니다. 오늘의 종이접기는 종이 가랜드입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종이를 삼각형으로 절반 접어주세요. 다시 절반 접어줍니다. 이제 여기에 가위를 이용해서 자를 건데 막혀있는 곳을 왼쪽에 두고 아래에서 대각선으로 가위질을 해주겠습니다. 이때 막힌 끝부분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세요. 총 네 번의 가위질을 해주겠습니다. 이젠 종이를 모두 펼쳐주겠습니다. 종이가 찢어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 안쪽에 이 부분을 동그랗게 말아서 풀로 붙여주겠습니다. 종이를 뒤집어서 여기도 풀로 붙여주고 다시 돌려서 반복해주세요. 모두 붙여주시면 완성입니다. 같은 걸 여러 개 만들어서 실로 연결해 주시면 가랜드나 모빌 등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